오형식도 이제 마지막 문장의 패턴인데, 영어 패턴인데 그렇게 또 어렵지는 않아요. 기본 개념만 갖고 오시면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여기 1번 보시면 예문 You always make me happy. 그렇죠? 그러면 뭐 you가 주어, 그 다음에 always는 이것은 이제 부사, 항상, 그렇죠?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근데 항상 그 뒤에 나오는 동사를 수식 꾸며주는 거죠. 항상 만든다. Make happy. 나를 행복하게. 그렇죠? 자, 그러면 you는 주어, 그 다음에 make가 동사, 그 다음에 me가 목적어. 목적어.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happy가 목적격 보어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아까 이 형식에서 주어, 동사, 보어라고 했죠. 그러면 보어는 뭐예요? 보어는 앞에 나오는 말을 꾸며주는 혹은 수식하는 단어다라고 설명드렸죠. 마찬가지 여기서도 목적격 보어라는 것은 앞에 나오는 요 목적어를 꾸며주는 거예요. 설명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 1번에 보면 너는 항상 만드는데 나를 만들어. 어떻게? 행복하게. 그러면 행복은 누가 행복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나. 너는 지금 주어고 나는 목적인데 나를 만드는데 행복하게 되는 사람은 나야. 네가 아니고. 그래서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You always make me happy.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봅시다. She made him a different person. 그녀는 그를 만들었다. 근데 어떻게? A different person. 다른 사람으로 만들었다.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만들었죠. 그런데 a different person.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이 누가 다른 사람이 된 거예요? 그렇죠. him이 그가 된 거죠. 그녀는 그를 다른 사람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Alright? 자, 그 다음에 여기 3번 보세요. I want my son. 나는 내 아들을 원한다. 뭐 이렇게도 돼요. I want my son. 이렇게도 되는데 그 다음에 to be a doctor가 들어감으로써 아까 3형식에서 이제 5형식으로 이렇게 더 확장된 거죠. 나는 내 아들이 의사가 되는 것을 원한다. 그런데 의사가 되는 것, 누가 의사가 되는 거예요? My son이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라고 그래. 오케이? 나는 내 아들이 의사가 되는 걸 원한다. 자, 4번에 보면 they elected him our captain. 그들은 그를 우리의 대장으로 선출했다. Captain. Captain이 누가 우리의 captain이 되는 거예요? Him. 그래서 이게 목적어고 이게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5번 보면 that causes the problem to become worse. 예, 그것은 그 문제를 더욱 더 나쁘게 만든다. 원인을 제공한다. cause는 원인을 뭐 제공한다, 뭐토록 만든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그것은 문제를 더 악화시킨다 그 말이죠. That causes the problem to become worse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했던 것을 자, 머리도 식힐 겸 머리가 식히나 아니면 머리가 또 활동해야 되나. 자, <laughs> 연습 한번 해봅시다. 자, 당신은 나를 항상 행복하게 한다. You always make me happy. 그렇죠? 이게 오형식이에요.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쉽죠? You always make me. 나를 만든다. 근데 어떻게? Happy. 행복하게. 그 다음에 그녀는 그를 다른 사람으로 만들었다. 그러면 그녀는 하니까 she made him a different person. 그렇죠? 그녀는 그를 만들었다. 만들었는데 다른 사람으로. 그러니까 she made him a different person. 그렇죠? 그 다음 나는 내 아들이 의사가 되는 것을 원한다. 그러면 I want my son. 그렇죠? I want my son to be a doctor. 자, 이런 경우에 이런 표현에 있어서 여러분 말하기 힘든 게 I want my son 그렇게 해도 돼요. I want my son. 오케이, 딱 끊어. 그 다음에 to be a doctor 이렇게. 이렇게 한 문장으로 그냥 쭉 나위가 말하기가 힘든 분들은 끊어서 해도 돼요. I want my son. I want my son. 나는 내 아들을 원한다. I want my son. 그 다음에 to be a doctor. 이렇게. To be a doctor. 오케이? 왜 그러냐면 아까 말한 대로 결국 영어라는 것은 이렇게 통합되는 거거든요. 문장 문장이 통합되는 거거든요. 계속. 이렇게. 그러니까 I want my son 하면은 뭐예요? 그게 삼형식이 되는 거예요. 삼형식. 그렇죠? 나는 내 아들을 원한다. I want my son. 그런데 의사가 되는 것. 그러면 이제 to be a doctor. 이제 여기서 말한 것처럼 이제 오형식으로 되는 거죠. To be a doctor. 자, 그 다음에 그들은 그를 우리의 캡틴으로 선출했다. 자, they elected him our captain. They elected him. 그들은 그를 선출했다. They elected him. Okay? 선출했다. 그 다음에 our captain. Okay? To be our captain 해도 되죠. 자, 보세요.
여기 보면 자, they elected him. 그죠? 그들은 그를 선출했다. 이건 뭐야? 삼형식이죠? 그들은 그를 선택했다. 선출했다. 그죠? 오케이. 자, 그러면 그들은 그를 our captain으로, 우리의 대장으로 선출했다. 그러면 똑같이 they elected him, 그 다음에 our captain 이렇게 되는 거겠죠. 오케이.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그런데 조금 차이는 있지만 이렇게 돼 있어요. They elected him to be our captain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들은 그를 우리의 대장이 되도록 선출했다. 그러면은 이제 to be 이렇게 되는 거겠죠. 오케이. 예를 들어서 아까 여기 그 3번에 보면 I want my son to be a doctor 이렇게 돼 있죠. 그런 것처럼 이렇게 they elected him to be our captain 이렇게 해도 훌륭한 말이 되는데 약간 의미상의 차이는 있을 수 있죠. 그들은 그를 우리의 captain으로 선출했다. 그리고 끝에는 그들은 그를 우리의 captain이 되도록 선출했다. 뭐 그렇게 차이가 있는 거 있을 수 있죠. 있죠. Okay. Anyway, 자, 이런 것들은 다 오형식이에요. 오형식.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연습해 봅시다. 자, 그것은 그 문제를 더 악화시킨다. 그러면 that causes the problem. 다시 시작. That causes problem. 그것은 그 문제를 야기한다. 그 말이죠. 뭐 그렇게도 돼. 삼형식으로 그냥 끝날 수도 있어. 근데 조금 더 확장해서 악화시킨다. 그럼 뭐예요? To be worse. To become worse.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것은 그 문제를 야기한다. 그러면 시작. That causes the problem. 오케이? 그렇게도 돼요. 그렇게도 돼. 그런데 조금 더 이제 확장시켜. 그래서 오형식으로 돼. 그 뜻은 뭐냐면 그것은 그 문제를 더 나쁘게 야기시킨다. 그러면 뭐예요? That causes the problem to become worse. Yeah, to become worse. 약간 거기다 그 사이에 pause를 쉼을 넣어도 돼요. That causes the problem.
그 다음 to become worse 이렇게 그렇게 하셔도 돼요. 숨이 가쁜 분들은 <laughs> 잠깐 pause를 했다가 그렇게 이어가도 좋아요. That causes the problem to become worse. 이렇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있어요. 오, 자, 여기 보시면 오형식의 몇 개 예문이 또 있어요. They let us watch the movie. 그는 he let us watch the movie. 그는 우리를 그 영화를 보도록 했다 이 말이죠. He let us watch the movie. 한번 물어봅시다. 이게 지금 현재의 과거예요. 과거일 것 같아, 현재일 것 같아요. 6번. 이게 과거예요. 왜냐하면 S가 없잖아요. S가. 여기 S가 있어야 돼요. 현재는 여기에 S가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He lets us. 현재라면 he lets us 그렇게 돼야 돼요. 그러니까 let S가 안 붙었으니까 이건 과거예요. 오케이? 참고로. 자, anyway, he let us watch the movie. 이렇게 돼요. 그는 우리로 하여금 하게 했다 이 말이에요. 근데 뭘 하게? Watch the movie. 이렇게. 자, 여기에서 주의점이 뭐냐면 이 watch라는 보다라는 동사 앞에 원래는 to가 있어야 돼. to라는 그 부정사의 단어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생략이 돼요. 이 to watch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원래는. 그런데 요게 생략이 돼. 왜? 이 let라는 단어 때문에, 동사 때문에. 요런 동사를 일컬어서 사역동사라고 그래. 시키다 이 말이에요. 누구누구를 시키다. 몇 개 경우 있어요. 여기서처럼 made, make라는 또 동사도 그래요. 그 다음에 또 have라는 동사도 그래요. 요 동사들은 사역동사야. 그래가지고 사역, 사역, 사역. 쉽게 말하면 시키다라는 동사야. 뭐 시키다, 뭐 시키다. 그래서 이런 동사들은 목적어 있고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데 이런 동사 앞에 to를 이걸 못 쓰게 만들어요. 그래서 여기 6번에 보세요. 7번. She made me to do my homework. 그렇죠? 그녀는 나로 하여금 내 숙제를 하도록 했다 그 말이죠. 그래서 she made me, 원래는 to가 들어가요. To do가 들어가야 되는데 to가 생략됐어요. She made me do my homework. 오케이? 자, 그 다음에 8번. 자, 모든 법에는 뭐가 있다고 그래요? 모든 법에는 예외가 있어요. <laughs> 예외가 있어. <laughs> 그런 것처럼 여기도 하나 예외야. 이 get라는 동사. 이거 참 골치 아픈 동사인데 여러분, 우리 사전 영어 사전 한번 떨쳐보시면 get라는 동사 이게 좀 과거잖아. 근데 현재는 get이거든요. get거든요. get인데 요거 사전 한번 찾아보세요. 길이가 엄청나 많아. 엄청 많아. 엄청 다양한 뜻이 있어요. 그리고 미국 사람들이 너무너무나 많이 쓰는 단어가 이 단어야. 그래서 좀 잘 아셔놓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보면 이 got는 이건 일종의 사역동사와 같아. 근데 차이는 뭐냐면 앞에서처럼 to를 생략 못해. to를 끌고 와, 이렇게. 이 차이예요. 그 사람은 일꾼들을, 인부들을 시켰다 이 말이에요. 뭐? To finish cleaning. 청소를 마치도록 시켰다 이 말이에요. 근데 시켰으니까 사역동사의 뜻인데 여기 to가 와. 마치다, 종결하다. 동사 앞에 to를 여기다 놓는 거예요. 오케이? 자, 여기서 보시면 영화를 보다. 누가 영화를 보는 거예요? Us. 그렇죠. 우리들이죠. Homework를 누가 homework를 하는 거야? Me, 내가. 그렇죠? 그녀는 시켰고 homework는 내가 했고 영화는 누가 봤어요? 우리들이 봤어요. 그는 시켰고. 그래서 요것을 목적격 보어라고 그래. 자, 그 다음에 여기에 I heard a dog bark last night. 나는 강아지를 들었다. 뭘 들었어요? 짖는 것을 어젯밤에. 오케이. 자, 여기도 보면 여기 bark가 짖다 동사거든. 빡 빡빡빡, 어? 멍멍멍멍 이런 하는 동사인데 여기에 원래 to가 와야 돼. 나는 개가 들었다. 뭐 하는 걸? 짖는 것을 들었다. 지난밤에. to 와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위에서처럼 to가 여기 생략됐어요. 왜? heard라는 단어 때문에. 이걸 일컬어서 지각동사라고 해. 근데 지각동사도 많지도 않아. 몇 개밖에 안 돼. 그 다음에 나오는 saw라는 거, 요거 있고, 그 다음에 feel 이런 단어. 요 한 너댓 개밖에 안 돼요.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요 단어들이 나오면 오형식에서 뒤에 나오는 to들이 이렇게 생략돼요. 여기 10번 보세요. She saw the boy play the piano. 그녀는 그 소년을 보았다 이 말이죠. 그렇죠? She saw the boy. 근데 보았는데 뭘 보았어요? Play the piano. 피아노 치는 것을 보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것도 오형식이야. 오형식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인데 또 목적 보어. 그래서 목적 보어는 요것을 꾸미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9번과 10번에 나오는 이런 heard, 이렇게 hear, 그 다음에 see 이런 동사를 지각동사로 간다. 참고로 알아두세요, 그냥. 왜 여기는 왜 to가 왜 빠졌어? 여기에는 왜 또 이 to가 빠졌어? 아, 요거 동사의 이런 특징들 때문에 그렇다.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끝났네. 자, 1형식에서 5형식까지 예, 오늘 이제 마쳤어요. 영어의 40%에 해당하는 핵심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오케이. 오늘 오신 것을 축하드리고요. 계속해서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의 또 신앙과 또 영어 실력이 큰 발전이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어요.